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지금 어제 오늘 일박 이일 일정으로 지금 호남 방문 중이시죠?
예, 맞습니다.
페이스북에 보니까 지금 언론사 인터뷰만 여덟 개를 소화하는 <laughs> 강행군이던데 체력적으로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예. 뭐 힘들다고 하더라도 선거 때 저희가 힘들어야지 국민들이 힘들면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은 호남 지역의 주민들과 소통하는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방송 인터뷰 강행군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지역을 대표하는 라디오 방송이라 하길래 오늘 아침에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일단 어제 불거진 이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어제 아무래도 가장 눈길을 끈 건 민주당 송영길 대표의 쇄신안이었는데요.
네.
어, 송 대표가 삼월 구일에 치러지는 지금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종로랑 세 개 선거구에 어, 민주당 후보를 공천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무래도 송영길 대표께서 간혹 이제 좀 굉장히 파격적인 안을 던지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예전에 부동산 관련해서 민주당에 비리가 있다고 하는 의원들도 십수명을 이제 사실상 출당 조치하겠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어, 그 항상 취지는 좋지만은 결과가 용두사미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국회의원 세 군데 무공천이라고 하는 것도 어제 당장 이제 최고위원들과 상의가 없었다고 당내에서 반발이 있었던 것 같은데, 물론 송 대표님의 의중은 중요하지만은 과연 당내 반대를 뚫어낼 수 있을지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않겠다는 곳은 민주당 출신들이 지금 의원직을 상실한 곳이에요.
그렇죠.
근데 안철수 후보는 어, 국민의힘 출신이 어, 문제가 돼서 지금 재보궐선거를 음. 치러지는 곳은 국민의힘도 후보를 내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어, 윤희숙 전 의원의 아무래도 서울 서초갑이라든지 어, 곽상도 전 의원의 대구 중남구를 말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예. 그 안철수 대표는 본인이 그럼 좀 이득 볼 수 있을까 싶어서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지역 주민들의 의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거든요.
예, 예,
어, 부산과 서울에 귀책 사유가 있는 민주당이 보궐선거 후보를 내야 되느냐 했는데 결국은 내부적으로 민주당이 논의해서 냈거든요.
예, 예, 예,
물론 그랬다가 지긴 했지만은 저는 이번에 민주당이 그때 잘못을 인정하고 이제 새로운 전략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도 용두사미로 끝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희 당의 이제 윤희숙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라기보다는 본인이 어떤 이런 의혹 받는 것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불쾌하다는 취지로 이제 직을 던지신 거기 때문에 약간은 사정이 다르다 이렇게 보고, 대구 중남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거에 이미 이십 명이 넘는 후보가 출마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시기적으로 이런 논의가 한 이, 삼 주만 더 빨랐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예.
예. 시기적으로 선거가 임박한 시점이라 조금 어렵다는 말씀이시네요.
저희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오히려 혼란을 가중시킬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출마하라고 하면 저희 당 측 인사들이 탈당해가지고 출마할 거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그게 사실상 똑같은 선거인데 기호가 있느냐 없느냐 정도의 차이거든요. 예.
예.
지금 민심의 변곡점이 될 설 연휴가 이번 주말에 시작되는데요. 민주당은 당 차원의 쇄신안도 내고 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자기 욕설 파일과 관련해서 눈물 어린 사과도 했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 보니까 연일 지금 민심에 호소하는 모양새인데 이게 좀 유권자들에게 받아들여질까요?
우선 저는 제가 이재명 후보를 보면서 최근에 본인의 정치적 어쨌든 기반이라 할 수 있는 성남에 있는 시장에 가서 눈물 어린 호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사람마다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왠지 그런 거 안 할 것 같은 사람이 갑자기 그러니까 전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하면은 좀 그래도 냉철하고 그리고 사안에 대해 가지고 무미건조하게 좀 대하는 자세 같은 것들이 국민들이 각인되어 있는 자세일 텐데 본인의 선거가 최근에 좀 하락세이고 지지율이 안 나와서 그런지 그 좀 굉장히 감정에 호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좀 저는 약간 생소한 느낌이었습니다.
예. 네. 예. 예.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을 보면 어, 부인 김건희 씨의 통화 녹음 파일이라든지 음. 또 무속인 논란이라든지 이런 논, 이딴 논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지율은 상승세예요.
네.
어, 윤 후보의 지지율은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거로 보십니까?
저는 저희도 겸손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최근에 우리 후보가 이공삼공 세대를 위주로 한 적극적인 행보를 통해서 지지율을 어느 정도 회복하고 또 좋은 분위기를 타고 있는 건 맞지만은 결국엔 선거라는 거는 앞으로 남은 사십여일의 기간 동안에 여러 굴곡을 겪을 겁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후보가 정치 신인으로서 또 신선함을 또 어필하는 것도 있지만은 위기 관리 능력이라는 것은 또 장기간 걸쳐서 함양되는 능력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많은 조력이 필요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예.
다만 후보가 티비 토론에 대해 가지고는 많은 분들이 우리 후보가 정치 경력이 짧기 때문에 티비 토론에서 어, 이재명 후보가 우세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분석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희가 경선 과정에서 토론을 열여섯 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대는 다 아시는 것처럼 원희룡, 유승민, 홍준표 정도면은 정치를 이십 년 가까이 하신 다 베테랑이시거든요. 근데 그 베테랑들과 열여섯 번 토론하면서 큰 약점을 노출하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 후보가 빠르게 이 정치 토론에 적응해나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봅니다.
예. 예. 그 윤 후보의 지지율이, 에, 국민의힘 당내 내용을 겪을 때는 지지율이 조금 빠졌다가 어, 이 대표와의 갈등이 극복되고 그러고 나서는 지지율이, 어, 회복됐어요.
네.
이른바 언론에서 말하는 이준석 효과 직접 체감하십니까?
그보다는 이제 후보가 처음에 그 후보가 정치 신인이라고 하다 보니까 당 중심의 선거운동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럼 당 안에도 여러 가지 노선이 있고 또 당 밖에서도 후보를 돕기 위해 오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선 갈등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국민의힘이라는 당은 또 이 호남의 유권자들이 들으시면은 좀 섬찟하겠지만은 오히려 호남 배제론이라든지 보통은 호남 포위죠, 거꾸로.
예. 네.
다른 지역에 있는 표를 긁어가지고 호남의 표는 크게 의식하지 않고 선거에 이긴다든지 이런 전략을 펼치던 당이었습니다.
과거엔 그랬죠.
그런데 김종인 위원장이 비대위원장 하신 뒤로부터는 지금까지 정치적으로 저희가 많은 어, 표를 받지 못했던 호남이라든지 아니면 또 세대별로는 이공삼공 세대에 대한 접근을 가속화하면서 저희가 지금까지의 대선과는 완전히 다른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보도 이에 대한 자신감이 좀 부족했던 상태에서 여러 조언을 듣다가 최근엔 이렇게 해보니까 결과가 좋은 것 같으니까 또 후보가 실이 나가지고 또 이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 공약과 우리의 취약지인 또 이 호남 지역에 대한 어, 진정성 있는 자세로 다가서는 것에 좀, 어, 이제 전략을 수정한 걸 보입니다.
예. 네. 예.